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요한복음 십구 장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가상 칠언의 세 번째 말씀입니다. 이게 뭐 짧은 시간에 하신 말씀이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 그 시간적인 차이가 있어서 지금 저희들 그 하신 말씀 순서대로 매일 새벽에 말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세 번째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의 그 주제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모친 어머니를 부탁하시고 또 모친에게는 요한을 일으켜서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 보시면 예수님의 죽으심을 따라서 십자가까지 또 골고다 언덕까지 끝까지 따라왔던 몇 사람의 이름이 소개가 되는데 제자 중에는 유일하게 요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십자가까지 따라왔음을 봅니다. 또 네 여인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십오 절 보시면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십자가 아래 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네 여인이 있죠. 제자 요한과 네 여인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모친 마리아, 또 이모, 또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여기 보면 마리아가 세 번이나 등장을 해요. 예수님의 모친도 마리아지 않습니까? 이모 이름은 뭐 알 수가 없겠고요. 예, 마리아란 이름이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오는 것을 봅니다. 예, 성경을 보시면 신구약을 통틀어서 이 모친 마리아 이외에 여덟 명의 마리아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들도 많이 좀 혼돈이 되죠. 본문에도 뭐 여기 모친 마리아, 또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 세 마리아라는 분이 나와서 그래도 뭐 성경을 자세히 보지 않으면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는 그 혼란이 종종 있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첫 번째 마리아는 구약에 나오는데 모사의 누이인 미리암을 마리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리암은 히브리식 발음이고요. 이거 이제 헬라어로 발음을 하면 이제 마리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미리암, 이제 마리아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또 신약 성경에 또 여러 마리아가 등장을 합니다. 이 마리아라는 이름이처럼 많이 성경에 등장한 것은 그 당시에 많은 여인들이 마리아라는 이름을 많이 썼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도 한때 어떤 이름이 막 유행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 뭐 하은이, 예은이 뭐 이런 이름이 한때는 많이 있어서 요즘도 뭐 한 십 대, 이십 대 보면 그런 아이들 이름이 뭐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마리아라는 그 이름의 뜻은 아름답다, 존귀하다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식으로 말하면 뭐, 뭐 숙자 뭐 이런 뭐 이름이 될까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좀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이제 열두 제자가 아닌 그 중에 한 분인 요한과 또 네 여인이 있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제 주제가 모친 마리아에 대한 말씀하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우리가 모친 마리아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인간적으로 예수님과 가장 긴밀한 그러한 관계를 갖고 있는 분이 뭐 어쩔 수 없이 모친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리아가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고요. 그때도 뭐 요셉과 정혼한 사이기 때문에 어떤 정말 그때 율법으로 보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아주 위험한 상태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주의 계집종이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순종하면서 예수님의 수태를 동의함으로 또 수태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기를 낳고 또 이제 헤롯의 어떤 그러한 여러 가지 핍박을 받아서 애굽으로 또 도망을 가고 또 다시 돌아오고 또 예수님을 또 잘 양육을 하고 또 열두 살 됐을 때는 성전에 갔다가 또 예수님을 잃어버려서 애를 끓이는 일이 있고, 그리고 또 공생애 삼십 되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집을 떠나시는 뒷모습을 또 바라보야 됐고, 들리는 소식들에 의하면 뭐 예수님이 뭐 미쳤다, 이상하다 그런 말을 듣고 또 찾으러 가기도 하고, 그 어떤 어머니보다도 인간적으로 예수님 때문에 하여튼 여러 가지 마음고생을 하고 정말 실제적으로 눈물을 많이 흘렸던 분이 제가 볼 때는 모친 마리아예요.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이 모친 마리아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뭐 기쁨과 즐거움, 영광도 있지만 남이 모르는 정말 소위 피눈물을 많이 흘렸던 분이 마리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묵상기도 훈련을 좀 받을 때, 유학 가서 받을 때, 이제 쭉 성경 본문을 따라 쭉 이제 뭐 하루씩 묵상하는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하루 종일 하는 일 없이 그냥 성경 읽고 묵상만 하는 거기 때문에 집중이 엄청 깊이 들어가요. 또 뭐 사람과 얘기도 안 하고 말을 하고 침묵 가운데 하기 때문에 우리 성경서를 쭉 이제 묵상하며 들어가는데, 그때 제가 이제 모친 마리아와 십자가 이런 본문을 또 이제 그 지도하는 분이 주셔서 하루 종일 묵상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깊이 이제 모친 마리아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애통한 마음, 그런 것들이 정말 아주 깊이 제가 묵상이 되고 이게 좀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좀 메모했던 기억이 지금도 나요. 그때 묵상했던 말씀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렸다 돌아가시고 이제 또 무덤에 묻기 위해서 내려놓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아리마대 요셉과 이렇게 몇 사람이 와서 시신을 수습하는 것을 도와주는데, 성경에 그런 내용은 없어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말씀을 쭉 묵상하고 행간을 읽어 들어가다 보면 뭐 분명하죠. 예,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 돌아가신 시신을 이렇게 땅으로 내려야 되니까. 근데 그 땅으로 내렸을 때 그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을 붙들고 오열하는 모친 마리아, 무릎에 시신을 놓고 얼굴을 닦으며 눈물을 흘리며 고통하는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깊이 묵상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예수님의 잉태부터 한평생 삼십삼 년의 생애가 마리아의 그 눈물 속에 주마등처럼 흘러가면서 그 십자가에 달려서 못 박혀 찢어진 그 손을 어루만지면서 아기 예수 때 그 아주 이쁘고 보들보들한 고사리 손을 느끼고, 지금 현장은 또 십자가에 달려서 찢어진 그런 손을 또 만지는 그러한 마리아의 모습, 또 그런 어떤 고통, 이런 것들을 깊이 느껴보며 참 예수님과 마리아 이 두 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일까, 이런 것을 좀 깊이 묵상을 하고 함께 좀 눈물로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 중에 세 번째 말씀이 바로 모친 마리아를 자기 가장 사랑하고 믿을 만한 제자인 요한에게 부탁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마 예수님도 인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분명하지만 또 육신을 입으신 분이기에 인간적으로는 누구보다도 모친에 대한 고마움, 미안함, 송구스러움 이런 복잡한 마음이 뭐 십자가에서 분명히 있으셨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기가 모친 말의 어떤 여생을 책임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지금 믿을 만한 제자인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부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때부터 이제 마리아를 이 요한이 어머니로, 어머니로 모시고 이제 남은 생애를 이제 평생 모시게 되는데, 어, 에베소라는 곳에 가면은 이제 그런 흔적이 지금도 남아 있죠. 그래서 요한이, 어, 이 마리아를 모시고 평생 살았던 집, 이런 흔적이 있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한번 이십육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십자가상에서 예수님 모친을 부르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요한을 가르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 볼 때마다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왜 모친을 여자여라고 불렀나, 좀 호칭이 적당한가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근데 여자여라는 말은 헬라어로 구나이여, 구나이라는 이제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여인이시여라는 이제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여인에 대한 극존칭의 호칭인 것으로 아시면 좋겠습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전설적인 여인 클레오파트라를 만나는 일이 역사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 로마 황제가 아주 왕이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아주 지혜를 갖춘 이 클레오파트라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불러야 될까? 이게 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호칭이요. 그때 처음 불렀던 그 호칭이 여자여, 구나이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렇죠? 이게 그냥 뭐 그냥 여자를 이렇게 비하하는 말이 아니라 한 여인에 대해서 가장 극존칭의 용어로 쓰는 것이 구나이, 그것을 우리 말로 번역하면 여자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the lady라고 이제 뭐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모친을 가장 이렇게 좀 높은 존칭으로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가장 사랑하는 제자에게 이제 어머니를 부탁하는 그러한 말씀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말씀 중에 세 번째가 효도에 대한 말씀이라는 거죠. 지금 가장 믿을 만한 제자에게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를 부탁하고 좀 어머니를 잘 돌보아 다오라는 그런 효도의 마음을 지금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자칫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독교는 효도랑 거리가 멀어, 예수님 잘 믿으면 효도 잘 안 해 라는 어떤 그런 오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소위 이제 제사의 문제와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성경만큼 부모님에 대한 효도를 강조하는 종교는, 경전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십계명 가운데 인간이 지켜야 될 첫 계명이 다섯 번째 계명이 뭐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준 땅에서 내가 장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구약을 보시면 어머니를 아버지를 욕하고 저주하면 어떻게 해요? 돌로 그냥 죽여라. 아주 뭐 명쾌합니다. 부모님에 대해서 저주하는 자는 그냥 죽여라 라고 말씀하는 것도 보고요. 또 신약도 보시면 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주 안에서 공경하라 이런 말씀들이 아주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이 잘 되는 비결 중에 하나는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그러한 사람에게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 것이다, 잘 될 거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효도에 대한 재미난 우리나라 뭐 어, 이야기도 참 많죠. 우리도 유교 전통에서 효도를 강조하기 때문에요. 많은데 사실 성경을 보시면 유교 전통보다 더 오래된 거고, 그죠? 유교보다도 적어도 한 사오백 년은 이 구약 모세오경이 앞선 겁니다. 시기적으로. 그리고 또 어떤 강조하는 무게점도 훨씬 더 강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이제 아실 수가 있죠. 우리나라도 뭐 역사적으로 효도에 대한 수많은 그런 뭐 전설도 있고 이야기도 있는데, 우리나라 조선조에 이제 효종이라는 왕이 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뭐 중요한 왕이고 북벌을 준비했다가 뭐 이루지 못한 이제 그런 아쉬운 왕이기도 한데, 지혜로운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는 효종 임금이 이제 백성들의 살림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민정을 이렇게 쭉 시찰하는 일이 가끔 있잖아요. 근데 쭉 민정을 시찰하는데 한 젊은이가 머리가 하얀 그런 노모를 등에 업고 임금님을 맞이하는 것을 보고 궁금해서 묻습니다. 그 젊은이를 불러서 왜 등에 이렇게 좀 머리가 하얀 이렇게 어른을 업고 있느냐, 누구냐? 그랬더니 젊은 하는 말이 제 어머님입니다. 팔십이 넘으셨는데 우리 어머님의 평생의 소원이 죽기 전에 임금님의 용안을 한번 뵙고 죽는 게 소원이어서 임금님 오신다는 소식 듣고 제가 십리길을 어머니를 등에 업고 이처럼 왔습니다. 참 영광입니다. 라고 말하니까 임금님이 감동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 젊은이에게 후한 상을 내려라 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이 소문이 뭐 쫙 퍼지게 됐죠. 또 한번 효종이 또 이렇게 쭉 시찰을 하고 있는데 비슷한 일이 발생을 했어요. 또 한 젊은이가 머리가 하얀 이제 그런 노인네를 업고 있어서 이제 불러서 이게 어찌된 일이냐 했더니 이 사람도 비슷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이, 이 효종 임금이 막 칭찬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어떤 사람 옆에 있다가 임금님, 나, 나, 임금님께 나와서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사실은 이 사람은 아주 우리 동네에서 불효자로 소문난 나쁜 놈입니다. 이전에 임금님이 이런저런 상을 주신 것 때문에 상 받을 욕심으로 이 짐짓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소위 쇼하는 겁니다. 이런 사실을 이제 임금님께 말씀을 드려요. 효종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상 받으려고 쇼하는, 효도하는 척하는 이 젊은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마 우리 같으면은 당장 잡아다가 매를 때려라 뭐 이렇게 아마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효종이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효도는 흉내라도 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저 사람에게 후한 상을 주어라 라고 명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나중에 효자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효자가 됐을 거예요. 그죠? 참 중요하죠. 효도는 어떻게 해요? 흉내라도 내는 것도 그건 중요하다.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척 하는 것이 더 좋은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효도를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부모님은 육신의 우리 생명의 뿌리입니다. 뭐 좋든 싫든 잘났, 잘났든 못났든 우리 육신의 부모님 없이 뭐 나나 여러분이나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죠? 우리가 우리 육신의 뿌리기에 생명의 근원이기에 우리 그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육신의 부모님을 존중하고 사랑해야 됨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부모님께 효도하게 됩니다. 뭐 방법은 다 사람마다 달라요. 형편이 다르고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건 다 뭐 다를 수밖에 없지만 원론적으로 예수님을 잘 믿으면 신앙이 깊어지면 부모님을 잘 모시고 효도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 우리가 매일 중보 기도하죠? 어머님, 아버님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죠. 그리고 노년을 위해 기도하고요. 또 그들 영혼을 위해서 천국 소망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장 중요한 복음을 전해드리고 이렇게 우리가 뭐 믿는 사람들의 당연한 도리이기도 합니다. 또 형편이 되는 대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마음으로 진심으로 효하는 모습이 부모님을 섬기는 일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있기도 합니다.
또 무슨 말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자녀들로부터 뭐 효도를 잘 받으시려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저 세월이 갈수록 뭐 그런 게 좀 희박해지고 또 형편이 어려워지고 이건 뭐 분명해요. 옛날에 백이라면 지금 한 오십 될까요? 뭐 우리 자들 때 가면 한 삼십 될까요? 뭐 모르겠습니다. 우리 장담할 수가 없고 뭐 우리처럼 우리 한 사오십 넘은 사람처럼 부모님의 효도의 마음, 가치관 이런 분위기는 뭐 정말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뭐 세상이 많이 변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로부터 그래도 효도를 받기 원하신다면 여러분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어 주셔야 될 줄로 압니다. 신앙교육을 잘 시키시면 우리도 그런 본을 보이면 자녀들도 다 그런 마음을 갖게 돼요. 왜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효도잖아요. 십계명 중에 인간이 해야 될 첫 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성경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를 듣고 또 그런 것을 또 성경 공부하고 그런 가치관을 배우게 되면은 어떻게 해요? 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아지는 거죠. 여러분 정말 노년에 자녀들로부터 자식으로부터 효도 받으시려면 자녀들에게 신앙 교육을 잘 시키시고요. 또 우리 자신이 믿음의 본을 또 보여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에게는 두 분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육신의 부모님, 아버지 어머님이 있고 또 성경 말씀, 또 우리가 주기도문 고백할 때마다 드리는 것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는 동시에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함께 믿기에 우리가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부르며 또 서로가 한 믿음의 가족을 이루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아침 예수님께서 하신 세 번째 말씀을 다시 기억하시면서 부모님, 뭐 살아계신 분들은 우리 할 수 있는 상황, 여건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또 실제적으로 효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우리가 자녀들도 그러한 가치관으로 말씀으로 잘 양육을 해서 우리가 또 나름대로 효도받는 삶, 이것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또 가정마다 우리 교회마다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